자, 안녕하세요. 조건검색식 특강 기술적 분석에서 채널 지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널 지표에는 좀 볼 게 많네요. envelope, 볼린저밴드, 그 다음에 피봇, 그 다음에 일목균형표 이렇게 있는데, 어, 오늘은 envelope부터 한번 보죠. 자, envelope를 한번 넣어보죠. 그죠? 삼성전자에 자, envelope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지표 얘는 추가가 아니고 겹치기죠. 지표 겹치기, envelope. Envelope가 봉투라는 뜻이죠. 우리가 이제 봉투라고 하는 뜻인데, envelope 같은 경우는 표준 편차를 생각하시면 돼요. 중심에서, 중심에서 주가의 표준 편차를 갖다가 얘네들이 표현을 한 건데, 지금 보면 자세한 내용은 여기에 설명을 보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자세한 내용은 여기 설명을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이제 기간이 이십일선, 저항선, 지지선 있고, 어, 표를 퍼센트는 육이라고 하기도 하고, 보통 뭐, 예, 이를 쓰기도 하고요. 이를 쓰기도 하고, 아니면 종목에 따라 틀리겠지만은 뭐 삼을 쓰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 기간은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보느냐, 급등주를 보느냐, 아니면 우량주를 보느냐에 따라서 조금 틀려요. 그러니까 요거를 잘 보시면 되고, 자, 요렇게 나오는 거, 우리가 이제 채널 지표라고 얘기를 하는 것들은 대체적으로 보면 요렇게 위 아래 선이 있는 것들은 이렇게 매매를 하는 거라 보시면 돼요. 중심선이 있고요. 중심선이 있고, 중심선에서 위에 선과 밑에 선이 있죠. 그죠? 예, 위에 선이 있고, 예, 위에 선이 있고, 그 다음에 밑에 선이 있습니다. 그럴 때 매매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이 종목 얘가 지금 주가가 계속 밀리고 있어요. 밀릴 때는 그냥 놔뒀다가 얘가 여기를 뚫고 올라올 때 일 차 매수. 그죠? 예, 요게 일 차 매수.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얘가 주가가 이렇게 올라와서 이, 여기 올라오면 요게 이 차 매수. 아니면 여기서 매도. 그 다음에 여기서 보통 우리가 이제 아주 힘이 센 종목은 여기를 급등을 해버리죠. 그러면 여기서 매도 혹은 삼 차 매수. 그러니까 매수 포인트를 갖다가 세 번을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는 과매수, 과매도 이런 거는 없어요. 그렇지만 얘네들이 이 추세선, 그러니까 중심선을 기준으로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얘는 이십일선이랑 똑같아요. 이십일선이랑 똑같기 때문에 이십일선과 똑같이 움직임 나오고 있고, 저점에서 envelope 저점에서 올라올 때, 하단선을 올라올 때 한 번, 그 다음에 중심선을 돌파할 때 한 번. 이거는 이십일선 매매랑 똑같겠죠. 이십일선 매매랑. 그 다음에 고점 돌파할 때 한 번. 요거는 우리가 이제 급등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급등주나 막 세게 올라온 종목. 연속으로 막 계속 올라와서 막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올라와서 노, 높아지는 종목들. 예, 이런 종목을 보시면 됩니다. 요거랑 이제 비슷한 게, 예, 비슷한 게 오늘은 이론적인 것부터 먼저 같이 설명을 해 드릴게요. 요거랑 가장 비슷한 게 이제 그, 음, 볼린저 밴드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죠? 볼린저 밴드는 중심선을 기준으로 해서 주가의 움직임을 이렇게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그거랑 그 움직 비슷한데 비슷한데 그 볼린저 밴드 같은 경우는 주가랑 가격의 움직임을 더 이렇게 정확히 보기 때문에 저는 볼린저 밴드를 조금 더 선호를 하는 편이에요. envelope 같은 경우는 평균 표준값으로 하기 때문에 쭉 연달아 이렇게 나오고, 얘 같은 경우는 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 밑으로 빠졌다가 빠졌을 때는 그냥 관망을 하다가 이렇게 올라오면 일 차 매수하고, 그죠? 여기서 이제 올라오게 되면 올라오게 되면 여기서 이 차 매수. 물론 중심선을 못 돌파하고 밀리면 여기서 만약에 하방으로 빠지면 손, 여기는 매도 구간이겠죠. 그죠? 그리고 만약에 이십선을 통과하고 또 강하게 올라와서 여기 위에 상단선까지 통과를 하게 되면 그때는 이 종목 매도, 혹은 더 보실 분들은 아니면 좀 단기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따라서 매수를 들어가는 거죠. 그죠? 이러한 매매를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여러 가지 보조지표, 보조지표를 가지고 매매를 하는 거는 물론 그 보조지표를 갖다 전적으로 믿고 따라 들어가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종목을 갖다가 어느 정도 골라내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제 차트를 한번 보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 지금 envelope 같은 경우는 envelope로 매매를 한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을 때 여기가 매수 자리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에 중심선이 걸렸으니까 여기가 매수 자리. 그 다음에 여기도 매수 자리가 될 수 있겠지만 가능하면 매도. envelope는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는 거예요. 자, 뭐 일진전기 같은 종목 한번 볼까요? 자, 일진전기는 여기서의 매수죠. 그죠? 얘는 이런 거는 바닥에서, 이거는 지금 아까 그 육이라고 되어 있는데 육으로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육으로 잡는 게 훨씬 더 나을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기서 매수를 하는 거겠죠. 그죠? 여기서 매수 잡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매수 자리, 그 다음에 여기도 매수 자리, 매수 자리, 매수 자리. 그러니까 이렇게 고점을 돌파, 각 라인을 돌파를 할 때마다 매수를 하는 거고, 그때마다 포지션 잡아서 하고, 아주 강하게 올라온다 그러면 이 상단선도 매수 자리긴 한데 진짜 강한 종목 빼놓고는 빠-, 빼는 게 좋죠. 자, 여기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지표 겹치기에서 볼린저 밴드를 한번 보죠. 자, 볼린저 밴드를 보면 볼린저 밴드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제 가격에 따라서 얘네들이 많이 움직임 나오는 거를 갖다가 볼 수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볼린저 밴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쭉 빠지다가 여기를 올라오면 매수 자리, 여기도 매수 자리, 요거 매수 자리, 여기 매수 자리, 그죠? 여기도 매수 자리. 이런 것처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추세대로 올라오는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면 되고, 이 고점을 갖다 돌파를 못하거나 다시 고-, 돌파했다가 다시 이 안으로 들어오면 이거는 무조건 매도예요. 급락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볼린저 밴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움직임 나오는데, 아까 삼성전자로 한번 볼까요? 삼성전자가 뭐 차근차근 움직이니까 지금 여기서 변동폭이 작을 때는 볼린저 밴드는 날씬해지죠. 그러면 볼린저 밴드 같은 매매는 또 한 가지, 얘네가 이렇게 쫙 벌어지기 시작하면 그때 매수 자리예요. 그 다음에 얘네들이 쭉 가다가 이 안으로 들어오면 매도 자리. 그죠? 지금 여기서 쭉 보면 여기서 이제 밑으로 매도 이렇게 떨어지는 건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그쵸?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날씬해졌다가 날씨에 볼록했다가 다시 올라오면 여기가 매수 자리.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 어떤 거를 사용을 하시던 상관없어요. 근데 envelope보다는 실제적으로 볼린저 밴드를 더 많이 사용을 해요. 요것도 마찬가지 저점에서 저점 종목이 바닥 씻고 올라오면 여기서 잡는 거고, 여기서 이제 예, 또 매수하고 여기서 또 움직임 나오고, 최근에 움직임을 보면 지금 여기 저점 나왔죠. 저점 찍고 올라왔죠. 그러면 매수 자리가 되는 거예요. 요거를 갖다가 이제 나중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조건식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 올라오는 선, 그러니까 최저점을 찍고 올라오는 것들, 아니면 최저점을 찍었을 때 그때 값이 나오는 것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테니까 매매를 할 때 그거를 참고해서 내가 여기서 지금 저점이라고 생각하면 매수를 하시면 되고, 아니다 그러시면 그냥 패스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어쨌든 envelope랑 볼린저 밴드랑 비슷해요. 그래서 요거는 같이 설명을 해 드렸고요. 어, 다음 시간에 이제 보조지표를 만들 때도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같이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예, 여러분들에게 조건검색식 특강, 기술적 분석, 채널 지표 중에서 envelope, 볼린저 밴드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성투하시고요. 공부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